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자, 지금 의사의 꿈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는 친구들 중에는 분명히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 제가 냉정한 이야기 한 말씀 드리고요. 또 따뜻한 이야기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의사라는 숭고한 직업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냉정한 이야기부터. 여러분들 지금 힘들어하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사실은 저는 여러분들이 진짜 힘든 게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지금 정말 힘들다면요. 힘듦을 자각할 수 있는 여유와 시간이 없습니다. 그 자각조차 하지 못해요. 정말 힘들면요. 정말 힘든 건요. 그 당시에는 내가 힘든 줄 모르고 미친 듯이 하고요. 나중에 돌아봤을 때 아, 다시 돌아가면 절대 그 짓은 못하겠다. 이게 정말 힘든 거고요. 뭔가를 할 때 이제 내가 힘들다 하고 느낄 수가 있으면 그거는 완전히 힘든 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힘든 건 힘든 건데 정말 최악으로 힘든 건 아니라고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아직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힘듦을 자각하고 있는 상태라면 아직 여러분들께 여유가 있다는 얘기니까 힘을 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이야기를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의사라는 멋진 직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굉장히 험한 길을 걸어가셔야 돼요. 예, 인턴과 레지던트 과정도 굉장히 힘들고요. 또 생사가 넘나드는 현장에서 환자들을 돌보고 병마와 싸우는 것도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전 성형외과 갈 건데요. 그런 친구들도 어쨌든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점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이 정도 고난에 무릎을 꿇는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정말 환자가 기댈 수 있는 믿음직스러운 의사가 될 수 없습니다. 예, 장사치 같은 의사가 되지 마시고요. 진정한 명의가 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올해 의대 정원이 한 3,100명 정도 예상이 됩니다. 치대, 한의대, 약대, 서연고, 포카, 이 친구들을 이쪽으로 좀 빠진다고 생각을 했을 때는 실질적으로 이제 의대에 지원할 수 있는 친구들의 숫자가 한 10,000명에서 한 15,000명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올해 수험생이 50만 명이고 자연계열을 그냥 뚝 잘라서 25만 명 정도로 본다면, 그죠? 25만 명 분의 10,000명이니까 그렇게 치면 25명 중에 1명꼴로는 의대에 한번 지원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25명 중에 1등을 하면 여러분들 그 수험장 들어가시면 거의 그래도 한 이 정도 들어가지 않나요? 25명에서 한 30명쯤 들어가지 않나요?
그 중에서 1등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의대에 지원할 수 있다는 얘기니까 생각보다 막 극악의 난이도는 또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전 과목을 다 맞춰야 된다라는 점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그런 어떤 목표임에는 분명하지만 숫자로 봤을 때는 그래도 할만하지 않나, 이 정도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힘을 좀 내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의대 레벨에 대해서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의대 레벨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대학 선호도와는 조금 다릅니다. 예, 병원의 레벨로 해서 의대의 레벨이 정해지게 되는데요. 뭐 지방대에 있다고 해서, 지방에 있다고 해서 그 지방 의대가 안 좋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예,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혹시나 또 선입견으로 그냥 난 무조건 서울에 있는 의대를 가야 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병원 레벨로 이제 정해지니까 지방에 있는 의대도 잘 살펴보시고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서울 최상위 의대를 가려고 하면요, 전체에서 한 두세 개 정도까지가 아마 마지노선일 거예요. 지방의대에 가려고 한다면 한 네다섯 개 정도까지가 마지노선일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살펴보게 될 반영 비율을 잘 살펴보게 되고 여러분들이 나에게 맞는 맞춤식 전략을 수립하신다면 여기서 한두 개 정도 좀 더 틀리더라도 그래도 뒤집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의대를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시는 건 당연히 좋은데 혹시 안 됐을 경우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의대가 아니면 안 된다, 이런 경우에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지만 뭐 꼭 의대가 아니면 안 된다, 뭐 이런 게 아니라면 다른 일을 해도 괜찮다고 생각이 된다면 공대 쪽도 여러분들이 감안을 해주시는 것이 지금 현 상태로서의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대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반영 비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부러 슬라이드를 가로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화면을 멈추시면 여기에 있는 표를 천천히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너무 보시기 불편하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카페에다가 슬라이드를 올려드릴 테니까 댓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수학 반영 비율부터 볼 텐데요. 우선 지금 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대학교들은, 의대들은 전부 40% 이상을 수학 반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연대 같은 경우는 수학을 30%만 반영을 하고요. 한양대 같은 경우는 35% 정도를 반영을 해요. 보니까 의대 중에서도 수학 반영 비율이 다 제각각입니다. 그래서 수학을 좀 더 잘하는 친구와 아니면 수학에서 한 개 정도 더 틀린 친구들 사이의 전략이 달라야만 하겠죠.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국어 반영 비율 같은 경우를 보시면 서울대가 제일 높아요. 33.3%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서울대 뭐 말 나온 김에 한번 볼까요? 우리 수업 때도 서울대 목표로 하고 있는 친구들이 꽤 있기 때문에, 자, 국어가 33.3%, 수학이 40%, 그 다음에 사과 직탐이 26.7%, 탐구 반영 비율이 되려 좀 낮은 어떤 서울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남 전북대 같은 경우는 국어 반영 비율이 30%고 나머지 대학들은 지금 이 표상에서 서울대, 전남, 전북대를 제외한 나머지 대학들은요 20%에서 25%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녀분 혹은 수험생 본인에 해당하는 대학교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다시 한번 목표의식을 상기시켜 주신다면 이 영상의 목적을 달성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탐구 반영 비율은요 기본적으로 대부분 30%대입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서울대 같은 경우는 26.7%로 조금 낮은 편이죠. 그리고 투과목에 대한 가산점이 있는 학교들이 있는데요. 그게 동국대 경주하고 단국대 천안이 되겠습니다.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요 페이지도 여러분들이 딱 멈춰 주시면 여기에 나와 있는 대학교를 한눈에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의대 중에서 수학이 35% 반영되는 대학교들은요, 경희대, 성균관대, 영남대, 조선대, 한양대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대학들은요, 40%, 네, 40%대인데 몇 개 안 되니까 보시면 전북대 지역, 그 다음에 중앙대, 그리고 한림대, 요 세 가지가 되겠네요. 그리고 국어 30%인 대학 같은 경우는 자, 고려대와 성균관대입니다. 그래서 서울대, 고려대, 성균관대, 그리고 아까 전에 보셨던 전남 전북대, 요 학교들은 국어 반영 비율이 30%대가 되겠고요. 굉장히 좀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 대학들은 20%에서 25% 정도다. 그러니까 국어를 한두 문제 더 맞추고 그리고 수학에서 한두 문제 더 틀린 경우에는 요런 대학을 염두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제가 좀 도식화해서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나중에 정시 처리 됐을 때 좀 자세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탐구는 대부분 지금 30에서 35% 정도 반영이 되고 있는데요. 경북대와 조선대 같은 경우는 탐구 비중이 낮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북대는 25%고요. 여기까지 이제 두 과목인데요. 지금 조선대 같은 경우는 과탐이 지금 한 과목 들어가고 15%니까 탐구를 이제 망쳤다. 이런 경우에는 조선대 고려해 보실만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대학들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지금 요 페이지에 나와 있는 대학들은 대부분 수학 반영 비율이 30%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어 반영 비율이 대부분 20에서 25%로 이전 페이지에 보여드렸던 대학들에 비해서는 국어 반영 비율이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수학보다 국어가 좀 더 약하다, 국어를 좀 실수를 한다, 매체에서 뭐 실수를 한다, 탐구에서 뭐 좀 실수를 한다, 이런 친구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의대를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학교들은 20에서 25%지만 고려대와 성균관대 그리고 서울대, 전남, 전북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런 학교들은 30%대다. 그래서 반영 비율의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전략을 잘 수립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탐구 반영 비율이 여기 페이지에 나와 있는 학교들은 25%에서 30%대입니다. 대부분. 그런데 고신대와 순천향대 같은 경우는 20%대 조금 더 낮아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가산점이 있는 학교들 제가 표시를 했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만한 학교들은 가톨릭 관동대에서 화투 생투에서 7% 가산점, 그리고 경상국립대에서 투 과목에 가산점을 준다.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요 페이지도 멈춰보시고 한번 쭉 스캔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학교들 중에 수학 반영 비율이 25%인 학교들 다소 낮죠? 네. 자, 아까 전에는 뭐 40%, 45%대인 학교들까지 나왔었는데 지금 이 페이지를 보시니까 25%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렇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수학을 한두 문제 정도 더 틀리더라도 의대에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남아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학교가 바로 계명대와 동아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어 반영 비율, 자, 국어 반영 비율에서 을지대가 30%입니다. 이 페이지에 있는 학교들에서는요. 을지대가 30%로 다소 높은 편이고요. 나머지 학교는 20%에서 25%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탐구 반영 비율은 대부분 25%에서 30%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영어도 중요합니다. 제가 영어를 특별히 말씀을 드리진 않았는데요. 영어도 지금 여기는 표시를 해놨죠. 영어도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영어도 놓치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국수영탐 비율이 동일한 학교들이 다소 있어요. 그게 계명대, 그 다음에 동아대, 고신대 지역, 동아대 지역 요런 전형이 있고요. 그리고 원광대나 이화여대 인문, 인제대 같은 경우도 지금 국수영탐의 비율이 거의 동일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자녀분이나 아니면 본인 성적에 꼴이 있을 거예요. 어떤 모양이 있을 거예요. 그 모양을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목표 대학을 선정하고 준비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만약에 지금 상태에서 내가 성적을 많이 올려야 되겠다 하시면 주위의 얘기는 너무 귀담아 듣지 마세요. 그냥 지금 시기에서 최선을 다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최고의 노력을 해서 수능 성적을 잘 받고 그때 가서 고민해도 늦지 않습니다. 6평 성적, 9평 성적, 학원 모의고사 이런 걸 가지고 너무 과도하게 스트레스 받고 공부를 하지 못한다면 오히려 여러분들은 더 손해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모의고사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의사를 얼마나 원하는지 그 마음을 되새기면서 지금 힘든 시기를 잘 극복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고 딱 맞춰드리면 기본적으로 1번을 말씀을 드렸고, 자, 의대는 다 잘 해야 되지만 그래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전형 대비를 조금 하시면 약간의 차이는 뒤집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끝까지 열심히 노력하시면 좋겠다라는 응원의 말씀을 드리면서 대치동 빅마우스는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